이용하는 거. 현장님 영상을
얘는 나무라서 그리고 코팅이나 이런 게 전혀 되지 않.
그러니까 자꾸 허리 펴고
힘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 줄 꼬아 넣기만 해요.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주자.
아니요, 1인당 방향기로 엮어가시면 되시고 내가 이 해요. 이거 진짜 나무거든요. 자리에 그대로 놓을 거예요. 내가 끝냈던 자리인데 이게 지금 사전 작업이 엄청 맞아요. 컵이 대신에 조금 더 예쁘겠죠? 그래서 얘는 줄이 두 개, 다섯 줄 뒤. 그래서 얘네를 모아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급자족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아뜰리에 리리 김화정,
세연 박미입니다.
저희 자급자족 프로젝트는 문화도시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로 엄마들의 행복을 주제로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기획부터 인원 모집, 그다음에 준비까지 다 해보면서 두 사람이 진행하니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정말 행복해요.
그래서 저희 잠깐 집중하.
자급자족 프로젝트.
자급자족 프로젝트. 자급자족 프로젝트 아자아자 행복하자.